전세계 가장 강력한 바이러스 Top ten. 십이 에이치 일 엔 일 인플루엔자 바이러스. 치사율 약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영 점 영팔 퍼센트, 사망자 약 이십팔만 사천 명 이상. 구 위 에이치 오 엔 일 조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. 치사율 약 육십 퍼센트, 사망자 약 사백오십 명 이상. 팔 위 한타바이러스. 치사율 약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, 사망자 약 이천 명 이상. 칠 위 coronavirus. 치사율 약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, 특정 고위험군에서 더 높음. 사망자 약 칠백만 명 이상. 육 위 크리미안 콩고 출혈열 바이러스. 치사율 약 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, 사망자 약 삼천 명 이상. 오 위 라사 바이러스. 치사율 약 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, 입원 환자 기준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, 사망자 약 오천 명 이상. 사 위 리프트 밸리 열 바이러스. 치사율 약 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, 사망자 약 오백 명 이상. 삼 위 니파 바이러스. 치사율 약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, 사망자 수백 명. 이 위 marburg 바이러스. 치사율 약 이십사 퍼센트에서 팔십팔 퍼센트, 사망자 수백 명. 일 위 ebola 바이러스. 치사율 약 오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, 사망자 약 일만